2026 현대 포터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상용차가 아니라 운전자와 사업자의 모든 니즈를 만족시키기 위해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한 픽업 트럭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적용해 한층 더 세련되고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LED 주간주행등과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주야간 모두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하며 대형 그릴과 입체감 있는 범퍼 디자인이 힘있는 전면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유선형 라인과 근육질 휀더가 조화를 이루며 휠 디자인 역시 이전 세대보다 한층 더 스포티하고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상용차라는 선입견을 완전히 깨뜨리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반깁니다. 고해상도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중앙에 자리 잡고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비롯한 최신 connectivity 기능이 기본 탑재되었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이는 인체공학적 설계와 고급 소재를 사용했고 운전석은 전동 조절 및 메모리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실내 공간은 이전 세대 대비 넓어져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 쾌적함을 느낄 수 있으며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상용 및 레저 활동 모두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6 현대 포터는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 새로운 터보 디젤 엔진과 고효율 가솔린 엔진 옵션이 제공되며 최고 출력과 토크가 향상되어 무거운 화물 운송이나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버전까지 출시되어 연비와 친환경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변속기는 최신 8단 자동 변속기를 적용해 부드럽고 직관적인 변속감을 제공하며 사륜구동 AWD 시스템과 주행 모드 선택 기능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주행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안전 장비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여기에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자동 주차 보조 기능까지 갖춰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과 서스펜션 역시 강화되어 주행 안정성과 제동력이 뛰어나며 특히 적재 시에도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번 2026 현대 포터는 상용차 시장뿐 아니라 레저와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는 소비자들까지 겨냥한 다목적 픽업 트럭입니다. 캠핑 장비를 싣고 장거리 여행을 떠나거나 공사 현장에서 무거운 자재를 운반하는 등 다양한 상황에서 최고의 성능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성능, 안전, 편의성까지 전 부문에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2026 현대 포터는 앞으로 픽업 트럭 시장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업무용 트럭이 아닌 일상과 비즈니스, 그리고 모험까지 책임질 수 있는 진정한 동반자입니다.